디비케이나 이런 것들 보면 이거 원래 일자리 관련주거든요. 어, 이거 일자리 관련주예요. 근데 사실 뭐 일자리 관련주로 작년에 이제 뭐 일월, 이월 달에 한번 크게 튀었다가 그 뒤로는 어, 딱히 뭐 빛을 보지 못하고 그냥 쑥 빠져버렸죠. 대선 이슈, 어, 대선 모멘텀으로 좀 움직였다가 그거 이제 끝나면서 싹 사그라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 일월 달에 뭐 디비케이 일자리 정책 수혜주로 등극되면서 상한가도 나오고 막 그랬었어요. 그래서 테마나 이런 것들이 들어, 어, 이슈가 돼서 주가가 한번 움직였는데 사실 재료나 이런 것들이 소멸됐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죠. 재료가 소멸, 일자리 재료가 소멸됐다? 뭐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렵고요. 수급이나 이런 것들은 남아있는 상태죠. 그 상태에서 이제 주가가 올라가고 나서 이제 쭉 빠졌는데 지금 이 빠진 시점을 보면은 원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전에 주가가 급등 나오기 전에 머물렀던 자리. 그러니까 더 빠지기 힘든 그런 자리가 되고 있죠. 그래서 거기서 이제 이십일선이 회복이 되고 회복 이후에 안착하면서 이렇게 돌아나가고 있는 형태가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흐름이거든요. 자리를 잡으면서 조금 올라가고 떨어지고 올라가고 떨어지면서 이제 저점을 다져가는 거죠. 어, 저점을 다져가는 흐름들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제 걸리는 게 육십일선이에요. 근데 이격이 되게 많이 좁혀졌어요. 이전에 비해서 이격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이 좁혀졌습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 올라가고 해도 거래나 이런 것들이 십만 주? 그러면은 뭐 많아봐야 한 삼억이거든요. 그러니까 삼억 원 정도의 하루 종일 거래량이 터지는데 사실 이게 좋고 나쁠 게 없죠. 삼억 원 정도의 거래량 십만 주 정도 터졌다고 해서 이게 뭐 딱히 올라간다라고 말하기도 어렵고 떨어진다라고 말하기도 어렵고, 그래서 흐름을 잘 타고 있거든요. 음, 타고 있는데 지금 이런 거는 이 자리에서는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보유를 했다가 어, 여기를 한번 넘어가는 흐름이나 뭔가 일자리 이슈나 아니면 뭐 새로운 뭐 모멘텀이 조금 부각이 된다면 거래량이 한번 터질 수 있어요. 거래량이 터지면서 가면 뭐 단번에 삼천 원? 최대 삼천 원 뭐 이런 자리까지도 갈 수가 있고요. 어, 거래량이 터져준다면 지금 여기가 저항대니까 이거 뭐 이천육백 원대는 크게 의미가 없고, 그러니까 만약에 거래량만 터져준다면 최대 삼천 원까지도 한번 올라갈 수 있어요. 근데 이제 거래 없이 흐름들이 가거나 아니면은 이 못 넘어가고 옆으로 기어가면은 시간이 걸릴 수 있는데 시간이나 이런 소요가 좀 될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자리는 어차피 더 떨어져 봐야 크게 떨어질 자리가 별로 없어요. 여기서 이제 바닥을 좀 만들어 갈 건데 거기서 이제 역상이나 뭐 이런 흐름들도 있고, 이날 뭐 이날 뭐 눌렀던 이날이나 뭐 이런 날 뭔가 이 위에다 물량을 싹 깔아놓고 이렇게 눌렀던 흐름들도 분명히 나왔고요. 어, 나오고 했는데 그게 이제 물량이 해소됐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죠. 완전히 해소됐다라고 보기는 어려울 거고요.
지금 자리 주봉상의 위치도 거의 뭐 떨어질 만큼 거의 다 떨어졌습니다. 어, 다 떨어졌고 수급도 남아있고, 이제 문제는 뭘 붙여서 끌어올리느냐. 뭘 붙여서 끌어올리느냐. 그러니까 뭐 일자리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새로운 재료나 이런 것들이 엮여서 파동이 나올 수가 있는데, 뭔가 이제 엮여서 거래량만 한번 터트려 준다라고 한다면은 사실상 육십일선 이런 자리 넘어가는 건 크게 어렵지 않죠. 요거 넘어가면 한 삼천 원대까지는 거의 공간, 예, 딱히 뭐 저항대라든지 뭐 이렇게 부딪힐 자리가 없으니까 요 이천육백 원 정도만 넘어가게 되면은 거의 삼천 원대까지는 별게 없어요. 최대 삼천 원까지. 그러니까 지금은 차라리 보유를 하시고요. 시간이 걸리더라도 좀 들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쌍바닥이 되기도 하고, 이제 여기를 돌파하는 게 관건인데, 여기서 거래량이 한번 터지면서 뭔가의 재료가 붙으면서 가면은 단번에 삼천 원대까지도 한번 찔러볼 수가 있죠. 밑으로는 한 이천삼백 원 정도만 안 깨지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천삼백 원 정도만 안 깨지고 가면 뭐 주가가 시간은 걸려도 옆으로 해서 파동이나 이런 것들은 얼마든지 한번 또 만들어낼 수 있는, 어, 그런 자리가 됩니다. 왜냐면 빠지면서 반등이 없었거든요. 반등이 한번 나와야 되거든요. 그 반등을 들어줘야 되는데, 보통 떨어진 거의 절반, 떨어진 거에 절반 정도 들어 올린다고 하면은 한 뭐 삼천 원 조금 못 가면 뭐 이천구백 원? 뭐 요 정도까지도 될 수 있는데, 보통 이제 주가가 떨어지게 되면 떨어진 거의 절반 정도는 되돌림 반등이 한번 만들어지죠. 어, 되돌림 반등이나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니까 그걸 생각해서 보더라도 주가가 이제 조금 올라오게 되면은 어느 정도 이천육백 원만 넘어가게 되면은 뭐 한 이천 원대 후반 내지 삼천 원대 정도까지는 한번 노려볼 수 있을 만한 그런 자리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금 들고 계셨다가 나중에 어느 정도 뭐 이렇게 발동이 걸려서 올라오면 그때 가서 매도를 하세요. 지금은 보유입니다.